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도 예, 지난 금요일에 이어가지고 또 지수가 올랐습니다. 물론 제 종목은 좀 덜 오르긴 했지만 아무튼 지수가 이렇게 오른 거는 좋은 신호니까 예, 코스피 영 점 일삼 퍼센트 올라서 이천오백육십육이 어느새 됐고요. 코스닥은 더 상승폭이 커서 이제 뭐 대주주 양도세 이슈인 건지 모르겠으나 코스닥이 더 일 점 오 퍼센트 크게 상승을 해서 팔백오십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말 산타랠리가 정말 오는 건가 하는 이제 기대감이 좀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일단 보유 종목은 사실 오늘 뭐 큰 변화는 없었고요. 코스피도 뭐 사실은 뭐 크게 오르거나 떨어진 거 없었고, 코스닥은 그래도 지수가 많이 올라서 전반적으로 좀 회복이 많이 된 모습이었고요. 예, 좀 전 종목 이저 챌린지도 뭐 크게 변화는 없었습니다. 뭐 콘텐트리 중앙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본 뭐 구백만 돌파했고 천만은 시간 문제라는 네, 뭐 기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뭐 큰 영향은 못 받는 것 같고요. 다만 그래도 그런 기사가 나와서 예, 아래꼬리 길게 달았었으나 회복을 하고 마감한 거에 일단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그 투자자별 동향 보시면 개인 계속 팔고 있고, 이 연기금이 계속 팔았었는데 지금 연기금이 일단은 매수세기 때문에 일단 큰 폭의 하락은 조금 제한되어 있는 네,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 부분으로 좀 이제 희망을 갖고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오늘은 무엇보다 LS머트리얼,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예, 이런 종목들이 정말 대단한 예, 모습을 보여준 하루였습니다. 오늘 LS머트리얼즈 상한가로 마감을 했거든요. 이제 기사를 보시면 공모가 육천 원이었는데 오백육십오 퍼센트가 폭등을 했다고 합니다. 시총 순위가 이십오 위에서 십삼 위까지 LS머트리얼즈. 그러니까 지금은 물론 LS머트리얼즈, 에코프로머티리얼즈 둘 다 예, 좋은 종목인 거는 당연히 맞는데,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삼만 원대로 상장할 때, 상장할 때 이슈가 많았으나 뭐 이게 너무 고평가라 아니면 이제 이차전지 뭐 하락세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안 좋은 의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만 원대 지금 청약을 했다가 뭐 다양한 의견이 있었으나 오만 원대로 종가 마감을 하고 이렇게 계속 상승을 해서 이십만 원까지 지금 와버리는 네, 그런 모습을, 무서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어 그냥 패는 놈만 패는, 네, 이 종목이다 하면은 이 종목에 그냥 옛날 코인처럼 자금이 몰려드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이제 이게 지수가 올라가고 이 시총 상위 종목이 되다 보니까 또 기관 외인 수급이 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레 들어오고, 지금 약간 그런 모습이 계속 보여주는 것 같고요. 뭐 이 외에도 최근에 그쵸, 이정재 정우성 투자했던 와이더 플래닛, 네, 계속해서 뭐 오늘도 뭐 상한가를 예, 보였다고 하는데, 정말 무섭습니다, 요즘. 네, 요즘 뭐 한동훈 테마주도 그렇고 아무튼간에 요즘 이렇다 보니까 저도 아, 나도 한번 좀 베팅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다 보니까 뭐 저도 뭐 제 인생을 베팅하겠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이제 어쨌든 수익을 내는 네, 회사고 이번에 이제 공모주 청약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네, 관심을 받아서 경쟁률도 엄청 높았던 이 DS단석, 네, 올해 마지막 예, 아이피오 종목인데요. 이 종목 상장할 때 한번 좀 베팅을 해볼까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아이피오 DS단석, 투자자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거든요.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는 얘기는 결국에 여기로 수급이 몰릴 것 같다, 거래량 터질 것 같다 이런 겁니다. 물론 오른다라는 보장은 없는데 일단 청약에서 예, 구백사십팔 경쟁률이 어마무시했고요. 증거금이 십오조 예, 들어왔습니다. 이게 뭐 그렇게 큰 예, 그런 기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이름이 단석산업이었던 기업이거든요. 바이오디젤 하는 업체인데 뭐 무슨 배터리, 리사이클링 이런 걸로 굉장히 홍보를 잘 했더라고요. 사실상 바이오디젤, 바이오 중유가 예, 그 기본으로 예, 회사를 키운 그런 회사고, 요 이 세대 바이오디젤이라는 거는 이제 앞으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예, 아직은 요거는 정유사들도 못하고 있는 설비 투자가 안 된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사실은 좀 갈 길이 먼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은 그런 성장 스토리, 지금 바이오 항공유 쪽, 에이치브이오가 이제 바이오 항공유 쪽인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세액공제 제도를 통해서 온실가스 감축을 할 수 있는 그런 바이오 항공유를 지금 써라 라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기사가 나왔지만 아이알에이 근거 보조금 지급 기준에서 그 사프, 사프가 바로 바이오 항공유입니다. 그래서 탄소 배출량이 줄어드는 거, 그러니까 원료를 폐식용유나 이런 폐자원으로 써서 이렇게 전생애 주기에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게 되면은 그거에 대해서 예, 지원을 해주겠다, 예, 그런 거고요. 이거는 계속해서 의무 혼합량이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앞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 물론 여기에 단석산업이 제대로 할 수 있다 없다는 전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지만 여기에 사업을 하겠다라는 스토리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도 예, 오늘 단석산업 운 좋게 이제 한 주를 받았고, 뭐 여기 천사백 주 청약해서 비례로 한 주 성공하신 분도 계시고 하는데, 아무튼간에 상장일날 DS단석 저도 가용 자금으로 한번, 한번 좀 넣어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날 따따블을 가버리면은 네, 뭐 매수할 기회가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 부담돼서 예, 매수는 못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적당히 좀 흔들린다라고 하면은 예, 조금 저도 담아볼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뭐 물리면 할 수 없죠. 물리면 물린 채로 또 예, 분할 매수를 하던지 손절을 하던지 이런 거는 또 해야겠죠. 근데 아무튼 최근에 트렌드를 봤을 때는 아이피오 종목들, 그리고 지금 성장 스토리가 보이는 종목들, 시장에 관심을 받는 종목들이 지금은 패는 놈만 패는 예, 그런 시장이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 네, 삼성전자, 사조산업 계속 플러스고요.
나머지 뭐 씨에스윈드라던가 현대차 이런 것들 좀 가시권에 있고, 인버스는 살짝 담궈봤고요. 요거는 뭐 지수가 더 오르면 너무 좋죠. 그럼 다른 종목들 수익 실현하면서 인버스 추가 매수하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일단 대응을 할 생각이고, 오늘은 코스닥들이 조금 회복을 해줘서 원익이 마이너스 일 점 구까지 또 왔어요. 가시권까지. 예, 그래서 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이엔에프 마이너스 십 퍼센트, 뭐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내로 코스닥 종목들 와 있고요. 콘텐트리 중앙, 한국가스공사, 예, 이것도 괜찮습니다. 예, 괜찮기 때문에 콘중이 뭐 천만 돌파하면서 또 노량도 개봉한다고 하는데, 노량은 사실은 뭐 좀 불안한 느낌도 있어요. 손익분기점이 워낙 높아서 칠백만이 넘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는데, 아무튼 빠른 시간 안에 콘텐트리 중앙 좀 정리를 하고 싶고, 가스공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것들 정리하고, 정리 못하더라도 이제 삼성전자로 현금 확보한 걸로 DS단석, 네, 이십이일입니다. 예, 금요일에 코스피 시장에 입성을 하는데 한번, 네, 저도 상황을 봐서 기회가 있다고 하면은 <laughs> 담아보겠습니다. 또 오랜만에 이렇게 추세 매매는 또 이렇게 관심을 갖는 게 또 오랜만이라 긴장도 되는데요. 부담되지 않을 금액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지금 뭐 양도세 이슈 계속, 예, 뭐 뉴스가 나오는데 이걸 계속 휘둘리고 있는데 빨리 좀 결론을 내줬으면 좋겠네요. 네, 아무튼 간에 요거에 좀 대주주분들, 저는 아니지만 <laughs> 좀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고 잘 정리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